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한가위입니다. 오늘 미사는 한가위 합동 위령미사로 봉헌합니다. 입당송 온갖 열매 땅에서 거두었음 일어서십시오. 하느님 우리 하느님께서 복을 내리셨네. 입당성가 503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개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계절의 변화를 섭리하시는 하느님, 해와 비와 바람을 다스리시어 저희에게 수확의 기쁨을 주시니 저희가 언제나 하느님께 오롯한 감사를 드리고 조상을 공경하며 가족과 이웃과 화목하여 이 세상에서 하느님 나라를 이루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은 짧은 연도로 진행하겠습니다. 연도책 61쪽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연령에서 계를 하고 교우 여러분께서는 음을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조상님들의 부모님, 형제자매, 은인들이 세례명 붙임은 연령으로 통일하겠습니다. 네, 지극히 거룩하신 하느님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 믿으며 연령을 아버지 손에 맡겨 드리옵니다. 연령이 세상에 살았을 때 무수한 은혜를 베푸시어 아버지의 사랑과 모든 성인의 둔공을 드러내 보이셨으니 감사하나이다. 하느님 아버지, 저희 기도를 자유로이 들으시어 연령에게 천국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남아있는 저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믿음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깊은 구렁 속에서 주님께 부르짖사오니 주님 제 소리를 주소서. 주님께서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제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오며 당신의 말씀을 기다리나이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더 기다리나이다. 당신께서는 그 모든 죄악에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시리이다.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하느님 자비하시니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 잘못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허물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죄를 얻으셨고 당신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사오니 보소서. 저는 죄 중에 숨겨놓고 제 어머니가 죄 중에 저를 배었나이다. 정화수의 죄로서 제게를 주소서. 저는 곧 깨끗하여지리이다. 기쁨과 즐거움을 돌려주시어 바수어진 뼈들이 춤추게 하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센 정신을 새로 하소서. 당신 구원 그 기쁨을 제게 도로 주시고 정성된 마음을 도로 붙여주소서.
하느님, 저를 구하시는 하느님, 피 흘린 재벌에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제 입시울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의 찬미 전하오리니. 하느님, 저의 제사는 통회의 정신, 하느님께서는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을 낮추하니 보시나이다. 법다운 제사와 제물과 번제를 그때에 받으시리니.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또한 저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크게 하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일어서십시오.
기도합시다. 언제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어 너그러이 용서하시는 하느님, 오늘 한가위를 맞아 세상을 떠난 연령을 기억하시어 사탄의 손에 넘기지 마시고 거룩한 천사들에게 고향 낙원으로 데려가게 하소서. 이 연령들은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고 믿었사오니 지옥벌을 면하고 영원한 기쁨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친애하는 형제 여러분, 한가위를 맞아 연령들과의 모든 통곡을 믿으며 고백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우리의 바람을 아뢰옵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보호자이신 주님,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들을 위하여 봉사함으로써 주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드러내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나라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민족의 명절인 한가위에도 고향에 가지 못하는 실향민들과 북한 이탈 주민들을 위로하시며 남북이 자유롭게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상을 떠난 조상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의 주님, 세상을 떠난 조상들을 보살펴 주시어 하늘나라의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저희는 조상들에게 감사하며 형제 자매가 사랑으로 하나 되어 은혜에 보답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본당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참 목자이신 주님, 저희 본당 공동체를 지혜의 영으로 이끌어 주시어 주님의 뜻을 올바로 헤아리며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주님 마음에 드는 길을 걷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